상체 운동을 하셨다면 이제는 복부랑 하체 쪽으로 좀 내려가 보자고요. 자, 그 다음 동작은 knee up, knee twist 동작인데요. 양손을 포개신 상태에서 복부를 꽉 조아서 무릎을 팔에 터치하실 거예요. 자, 이때 양팔은 그냥 편안하게 놓지 마시고요. 오른쪽 손은 아래쪽에 있는 팔꿈치를 꽉 눌러주시고 밑에 있는 손은 위로 올려주실 거예요. 이렇게 반대의 힘이라고 보시면 돼요. 꽉 눌러주신 상태 유지하시면서 무릎만 드시는 게 아니라요. 복부를 조아서 골반을 들어 올린다라고 생각하고 무릎을 당겨주시는 거예요. 그렇지 않으면 내 이 고관절만 굉장히 아프고 복부는 하나도 수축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. 내 배를 꽉 쥐어짜서 동그랗게 말아서 뱃살을 타파한다 라고 생각을 하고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knee up 동작 먼저 하실 건데요. 손을 꽉 눌러주시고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주의. 그대로 복부를 먼저 빨래 짜듯이 꽉 짜주시는 거예요. 호흡은 당기면서 내쉴 거예요. 숨 참고 있지 않기로. 근데 우리 안 걸을 거예요. 뛸 거예요. 어떻게? 자, 같이 한번 뛰어볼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다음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. Knee up twist 동작인데요. 이런 동작들 되게 많이 보셨죠? 이렇게. 이 동작을 하실 때 포커스는 뭐냐면 우리 여자들이 식스팩보다는 이런 세로 복근을 만들기 원하잖아요. 이 세로 복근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몸통을 트위스트 할 때 이렇게 반동을 줘서 몸통을 트위스트 하는 게 아니라 복부를 조아서 빨래 짜듯이 꽉 짜주시는 거예요. 팔은 우측, 다리는 좌측. 이때 허리가 이렇게 꺾여 있는 상태로 가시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골반을 동그랗게 말아서 복부를 꽉 비틀어서 짜주시는 거예요. 쭉 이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자, 양손을 준비, 오른다리부터 올리실 거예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트위스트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옆으로 돌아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허리 우리 이렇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양손 준비. 이번에는 왼다리부터 올려볼까요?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크로스, 크로스, 트위스트, 트위스트. 자, 우리 음악에 맞춰서 knee up, knee twist 동작 해보실 건데요. 한 가지 약속할게요. 걷지 않기로. 자, 함께해요.